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팔월 사일 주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우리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십구 장 일 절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앗수르 왕의 신복에게 들은 바 나를 모욕하는 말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한 영을 그의 속에 두어 그로 소문을 듣고 그의 본국으로 돌아가게 하고 또 그의 본국에서 그에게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더라. 아멘. 어, 히스기야가 절대절명의, 절체절명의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나라와 사십팔 개의 성읍들이 하나하나 점령당하고요. 이제 예루살렘만 남게 되었는데 예루살렘을 둘러싸고 있는 산헤립이 랍사게를 통하여서 온갖 저주의 말들을 다 퍼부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말들에는 상당히 많은 심리전이 포함되어 있어서 사람들의 마음을 연약하게 만듭니다. 그들의 신앙이 아무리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고 하나님께서 예언의 말씀을 통하여서 너희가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내가 너희를 지켜주리라. 산헤립을 어, 하나님이 물리쳐 주리라 이런 말씀을 주셨지만 그것이 피부에 와닿지 않고 지금 상황에서는 당장 우리가 산헤립에 의해서 이 예루살렘 성이 완전히 초토화될 것 같은 그런 위기에 처해 있기 때문에 모두가 다 숨죽여서 두려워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랍사게가 더욱더 큰 목소리로 아람어가 아니라 이스라엘 언어로, 예, 유다의 언어로 더욱더 큰 소리로 그들의 어, 그 사기를 저하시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을 저주하게 되죠. 이 이야기를 듣고는 자, 그, 어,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 히스기야에게 와가지고 이런 위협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하고는 눈물을 흘리면서 예, 그 통탄해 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죠. 자, 히스기야가 어떡합니까? 이런 이제 모든 상황 가운데 사면초가의 위기 가운데서 처음에는 인간적인 생각으로 산헤립에게 모든 것들을 다 줬잖아요. 예, 왕궁에 있는 은금을 다 주고 말이죠. 그 심지어는 벽에 장식했던 금까지도 다 끌고다가 주는 그런 이제 실수를 저지르지 않았습니까? 위기에 처하면 아무리 하나님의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자기의 중심을 잡는다는 것이 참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이 있어요. 연습을 실전처럼, 실전을 연습처럼. 평소에 하나님 말씀 가운데 믿음으로 우리 자신들을 깨어서 지키고 말씀으로 무장하면 위기가 오면 실전에서는 또 연습처럼 우리가 조연하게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나갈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방심했다가는, 조금 여유를 가졌다가는 순식간에 몰아닥치는 위기 앞에서 우리가 어, 전혀 그 문제들을 해결하지 못하는 그런 연약함을 우리가 보일 때가 있는 것이죠. 자, 히스기야 잠깐 실수했습니다. 그렇지만 어떡합니까? 우리가 전적으로 의지할 곳은 하나님밖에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위기가 있다 해서 저 멀리 떠나시는 분이 아니라 늘 언제나 위기와 어려운 상황, 즐거운 상황, 모든 상황 가운데서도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지 않습니까? 그것을 알기 때문에 믿음으로 히스기야는 주님 앞에 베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 옆에 있는 사람들까지도 베옷을 입혀서 하나님의 성전에 나아가서 부르짖습니다. 베옷을 입었다는 것은 첫 번째 회개할 때 베옷을 입죠. 그 다음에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할 때 베옷을 입는 겁니다. 더욱 간절한 그 신앙적인 어떤 그 표현으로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이 문제들을 돌파해 나갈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만 합니다. 라는 그 강렬한 믿음이 있을 때 우리가 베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베옷을 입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적인 어떤 영의 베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더욱 회개하기를 원하고 더욱 겸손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기를 소망합니다. 위기 앞에서 우리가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이 방법도 생각해보고 저 방법도 생각해보고 문제가 풀리지 않아서 지금 발만 동동 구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가운데서 우리의 가장 중요한 해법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 문제들을 돌파해 나갈 수 있는 영적인 어떤 그 해결점이 어디에서 우리가 찾을 수 있겠습니까? 바로 히스기야가 선택했던 것처럼 성전으로 올라가서 위기 앞에서 병사들을 정비하고 무기를 정비한 것이 아니라 이 위기 앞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마음이 가장 분주한 가운데, 위기 가운데 할 수 없지만 그러나 가장 우리가 신앙의 결단으로 할 수 있는 게 기도 아니겠습니까? 사람들은 웃겠죠. 총이라도 하나라도 더 닦고 말이죠. 칼이라도 하나라도 더 준비하고 나가는 것이 위기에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이지 라고 말입니다. 그러나 히스기야는 알았던 거죠. 그게 다 소용이 없다. 하나님께서 전쟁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셔야지 이 전쟁은 승리하는 거지. 내 힘으로는 넘어섰다. 나의 힘의 한계는 넘어섰다 라는 거죠. 그래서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뭐 자포자기하거나 책임을 전가하거나 회피하는 행위는 아니고 더 간절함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마음, 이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리고 사람들을 그 당시에 가장 영적인 사람이 이사야니까 이사야 선지자에게 보냅니다. 이 지금 상황에서 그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모독하고 욕하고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너희들을 지켜주신다고 한 것들에 대해서 어? 어, 믿지 말아라, 듣지 말아라, 뭐 이렇게 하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 왕이 지금 환난과 징벌과 모욕의 날이라고 이야기하고 어린아이를 낳을 수 있는, 해산할 수 있는 힘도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말하는데, 지금 우리가 굉장히 위기 안에 있고 사기가 저하되어 있고 굉장히 다운되어 있는 이런 상황에서 그들이 저렇게 비방을 하고 난리를 치는데 지금 하나님께서 듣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듣고 있으신데 지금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들을 위하여 이사야, 당신이, 당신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우리도 기도하지만 당신은 직접적으로 하나님 앞에 더 한 걸음 더 나아가는 믿음의 리더이지 않습니까? 멘토이지 않습니까? 당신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함께 기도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요청합니다. 위기 앞에서 내가 문제를 돌파해 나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함께 더불어서 함께 해야 할 것은 우리 기도의 그 사람들에게 기도에 요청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함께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 기도가 중요하지만 내 기도에 함께 힘을 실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신앙적인 멘토와 기도의 울타리들, 기도의 연대들, 예, 기도에 연대할 수 있는 그 기도의 힘들이 오늘 우리 주변에 함께 하는 그런 어, 은혜와 그 힘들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없다면 만들어가야 되죠. 없다면 내가 먼저 그들에게 손을 내밀면 되는 겁니다. 어, 기도할 제목 있으면 이야기하라고, 내가 함께 기도해 주겠다고. 그러면 그게 얼마나 큰 힘이 되겠습니까? 오늘 그렇게 해서 우리 기도의 연대들을 만들어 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사야에게 어, 기도 요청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사야가 그들에게 말합니다. 히스기야 왕 신복에게 이사야가 나아가서 이런 이야기하죠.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님 말씀이 너는 앗수르 왕의 신복에게 들은 바대로 나를 모욕하는 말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아라. 아, 그 이야기 듣는다고 해서 그 사람의 그 어, 말에 그, 그 마음이 약해지고 말이지, 무너지고 그럴 필요가 없다. 하나님은 그 말들에 의해서 하나님이 좌지우지 되는 분 아니다. 아무리 하나님 모욕해도, 예, 하나님 바람 빼도 하나님은 그 자리에 그대로 계시는 분. 결국은 하나님이 손대버리면 아시리아는 멸망할 수밖에 없어. 그래서 내가 한 영을 아시리 왕에게 부어줄 텐데 산헤립이 그의 나라에 돌아가서 결국 걔 살해당한다. 걱정하지 말아라. 예, 지금 저렇게 큰 소리 치고 앞뒤도 모르고 저렇게 잘난 척하고 말이야. 큰 소리 치는데 결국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예, 희망의 메시지를 줍니다. 그때 당시에 이제 랍사게가 이제 그 포위된 상황에서 왕에게, 아시리아 왕이 어 저기 라, 라기스에 있었는데 같은 라기스에 없는 거예요. 립나에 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립나에 가서 왕을 만나게 되었는데 립나에서 이제 왕이 막 다른 나라하고 싸우고 있었어요. 그때 누구하고 싸웠는가 하면은 앗수르 왕은 구스 왕 어, 디르하가와 함께 싸우고 있었다. 이 디르하가는 바로 구스 왕, 이디오피아 왕이면서 이집트의 왕이었어요. 그리고 마지막 때에 그 이집트를 붙들고 있는 그런 왕이었는데 히스기야가 요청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히스기야를 돕기 위해서, 예, 유다를 돕기 위해서 올라왔던 왕입니다. 뭐 이 일로 인하여서 아시리아 역사에 의하면 어, 결국은 이제 구스 왕이 패배하게 돼 있어요. 패배하잖아요. 패배하게 되었는데 패배한 것뿐만 아니라 사실은 어, 그 아시리아가 멸망하는 데 있어서 치명적인 타격을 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일로 인해서 아시리아가 엄청 피해를 입거든요. 자, 그게 바로 이제 어, 하나님께서 일하신 방법 아니겠습니까? 예, 결국은 이제 그런 일들이 일어났었고, 잠깐 퇴각했다가 이제 어, 그 아시리아 왕이 막 산헤립이 열받은 거죠. 이게 어디다가 지금 어, 에스오에스를 구스에게 취해가지고 또 이런 일을 어, 하게 만들어 막 이런 생각들이 안 들었겠습니까? 그러니까는 잠잠히 있다가 또 다시 가서 어, 압박을 하는 겁니다. 이제 넌 죽었다 이제 막 이렇게.
네가 누구를 의지한단 말이냐? 지금 주변에 있는 그 의지한 힘이 어디에 있느냐? 네가 지금 세상에 의지할 신이 어디에 있고 어느 나라를 지금 의지할 거냐? 어, 어? 의지하지 말고 나에게 항복해라. 좋은 말 할 때 항복해라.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너희는 유다왕 히스기야에게 가서 말하라. 이렇게 합니다. 믿는 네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아시리아 왕의 손에서 넘기지 아니하겠다고 하는 말을 네가 믿느냐? 속지 말아라. 하나님이 결코 너희들을 보호해 주지도 않고 아시리아에게 넘기지 아니하겠다 하신 그 말씀, 예, 믿을 게 하나도 못 된다. 왜? 주변의 나라들 다 봐봐. 그러면은 우리 아시리아가 주변에 있는 나라들 다 점령했는데 그 주변에 있는 나라들도 다 신이 있잖아. 신의 말을 메시지를 듣고 그들도 그 신이 우리를 보호해 줄 거야 라고 이야기했지만 어느 나라 그대로 살아있는 나라가 어디 있느냐? 예, 네가 어찌 그 네가 들었나니 네가 어찌 구원을 받겠느냐? 여러 나라에도 행한 것 같이 우리가 똑같이 너희에게도 적용해서 너희 나라도 똑같이 그렇게 점령할 텐데 너희 하나님이 너희들을 구원해 내겠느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아라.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 조상들이 멸하신 여러 민족들 봐봐. 주변에 있는 많은 고산과 하란과 레섹과 들, 들라살에 있는 에덴 족속들, 그 이런 많은 신들이 있지 않았느냐? 에? 그 신들이 그 나라를 건진 거 봤느냐? 절대 건진 적이 없어. 하맛 왕과 아르밧 왕과 스발와임성의 왕과 헤나와 아와의 왕들이 다 어디 있느냐? 그들이 지금 어디 있느냐? 아무것도 없지. 예. 그러니까 그냥 괜히 헛된 짓 하지 말고 에너지 소모하지 말고 병력 소모하지 말고 그냥 항복해라, 항복해. 자, 다른 나라는 그토록 잘 무너뜨렸는데 왜 예루살렘은 또 이렇게, 그러면 역으로 질문해. 뭐, 왜 못 무너뜨립니까? 왜? 그곳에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이스라엘은 누가 붙들고 있습니까? 유다를 누가 붙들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붙들고 계십니다. 다른 그 어떤 나라를 다 점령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예루살렘 점령할 수가 없어요. 예루살렘이 점령되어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고 하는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거죠. 그들의 죄로 인하여서, 죄의 형벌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깨우치기, 깨우치게 하기 위하여서 그들을 뭐 바벨론으로 보냈다든지 앗수르로 보냈다든지 하는 거지, 하나님의 신의 능력이 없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초토하고 망하게 하신 건 아니다. 모든 것들은 그 주변에 있는 강대국에 의해서 예루살렘과 어, 그 아시리아가 망한 것처럼 생각되어지는데 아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쓰셔서 그들을 도구로 쓰신 것이지, 하나님이 힘이 없어서 주변에 있는 나라들의 신들처럼 그렇게 하나님 속수무책 당하신 분 아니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럼 오늘 우리가 여기에서 온갖 말들로 협박을 당하고 있는 히스기야가 오늘 우리의 처지일 텐데, 영적으로 수없이 많은 공격을 당하고 있는 것이 우리의 처지일 텐데, 그 처지와 상황 가운데서도 여러분 흔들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는 사람, 네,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십니다. 기도하지 않고 우왕좌왕하다가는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중심 잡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연습처럼, 실전처럼, 예, 연습을 실전처럼, 실전을 연습처럼 살아온 여러분, 평소에 기도와 말씀으로 큐티로 열심히 우리의 영혼을 깨우길 바랍니다. 그래서 위기가 닥쳐왔을 때 주저하거나 당황하지 말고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고 하나님께 응답받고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그들을 정리해 주겠다. 뭐 이렇게 주시는 말씀도 바로 또 받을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영적 위기들을 믿음으로 극복하고 더욱더 우리와 위기 가운데서 우리와 더욱 함께 하시고 우리의 믿음을 더욱 성장케 하시고 우리를 단단하게 세우시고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더욱더 크게 붙들게 하시는 그 하나님 바라보면서 여러분 이 모든 위기와 상황들을 믿음으로 이겨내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막막하게 길이 막혔다고 느껴질 때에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시고 또 모든 위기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가 되어 주셔서 위기를 기회로 또 우리의 영적 성숙과 성장으로 그런 모든 상황들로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들을 우리가 신뢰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위기를 맞이하여서 우왕좌왕 방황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그들에게 희망의 메시지와 말씀의 권세와 능력으로 모든 것들을 이겨내게 하시고 위기 가운데 무너지는 분이 하나님이시지 않, 않으며 하나님은 모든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고 모든 위기를 기회로 은혜로 회복으로 역사하시는 분이신 줄로 우리가 믿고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며 담대함으로 우리가 굳건하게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